돌비 비전 포케이 에이치디알 영상 촬영부터 편집까지 스마트폰에서 모두 처리. 애플이 십사 일 새벽 온라인 행사를 통해 공개한 아이폰 십이는 에이십사 바이오닉의 강화된 성능을 살려 Diffusion과 야간 모드 등 기능을 모든 카메라로 확대했다. 또 아이폰 십이 미니에서 아이폰 십이 프로 맥스까지 모든 제품군에서 돌비 비전 포케이 에이치디알 영상을 촬영하고 편집할 수 있다. 아이폰 십이 프로에는 촬영 시 모든 데이터를 온전히 담아내 후처리 유연성을 높이는 사진 포맷인 ProRAW도 추가될 예정이다. 저조도 화질 개선에 방점 찍은 망원 카메라. 애플은 아이폰 십이 시리즈에 탑재되는 망원 카메라의 저조도 화질 개선에 많은 공을 들였다. 화소수는 천이백만 화소로 전작과 동일하지만 센서 밀도와 렌즈 구성, 손떨림 억제 등에서 개선이 엿보인다. 광각 카메라의 렌즈 구성은 여섯 매에서 일곱 매로 바뀌었고 조리개 값도 에프 일 점 육으로 향상되었다. 애플은 이를 통해 야간이나 실내 등 빛이 충분하지 않은 환경에서 광량이 최대 이십칠 퍼센트 개선되었다고 설명했다. 아이폰 십이 프로 맥스의 광각 카메라에 내장된 센서는 아이폰 십이 시리즈 중 가장 크다. 또 디에스엘알 미러리스 카메라처럼 센서 자체를 움직여서 손떨림을 상쇄하는 센서 shift 기능을 탑재했다. 아이폰 십이 프로 프로 맥스에는 라이다 센서가 탑재되어 어두운 곳에서 피사체에 초점을 맞추는 시간도 단축한다. 야간 모드 Diffusion 모든 카메라로 확대. 아이폰 십이 시리즈는 내장된 에이피인 에이십사 바이오닉 칩의 씨피유와 지피유, 아이에스피, 머신러닝 가속 기능을 모두 활용해 카메라 기능을 한층 향상시켰다. 아이폰 십일에서는 야간 모드 기능을 광각 카메라에서만 쓸 수 있어 활용도가 제한적이었다. 그러나 아이폰 십이 시리즈는 광각과 초광각, TrueDepth 등 모든 카메라에서 야간 모드를 쓸 수 있다. 특히 외부 조명을 조절하기 어려운 전면 카메라 셀피 촬영에 유용하게 쓰일 것으로 보인다. 실내 등 중간 밝기 장소에서 픽셀을 조합해 해상도와 디테일을 살리는 Diffusion 기능도 이제는 모든 카메라에서 작동한다. 역광이나 복합광이 비치는 장면에서 유용한 에이치디알 기능은 스마트 에이치디알 쓰리로 버전업되어 디테일을 보다 잘 살릴 수 있다. 영상업계 노린 돌비 비전 촬영 기능. 에이치디알 동영상 기술 중 하나인 돌비 비전 방식으로 영상을 촬영하려면 고가 카메라와 색재현율이 높은 전용 디스플레이 그리고 이를 편집할 수 있는 고성능 컴퓨터가 필요했다. 그러나 아이폰 십이 시리즈는 돌비 비전 포케이 에이치디알 영상 촬영부터 편집, 재생까지 스마트폰을 벗어나지 않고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다. 슈퍼 레티나 엑스디알 디스플레이는 돌비 비전과 에이치디알 십, 에이치엘지 등 에이치디알 관련 디스플레이 기술을 모두 지원한다.
돌비 비전 포케이 에이치디알로 촬영한 영상은 사진 앱이나 아이무비 앱 등 기본 제공되는 앱으로 편집이 가능하고 에어플레이를 이용해 스마트 티비 등에서 에이치디알이 적용된 상태로 바로 재생할 수 있다. 단 돌비 비전 포케이 에이치디알 방식 동영상은 초당 프레임 수가 삼십 프레임으로 제한된다. 그러나 돌비 비전 영상 촬영부터 편집까지 끝낼 수 있는 백만 원 내의 기기는 찾아보기 드물다. 영상 제작자들에게는 거부하기 어려운 선택지다. 후처리 유연성 높인 독자 포맷 프로로우. 애플은 아이폰 십이 프로 프로 맥스의 사진 저장용 독자 포맷인 프로로우를 도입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기존 아이폰을 이용한 로우 파일 포맷 촬영은 밝기나 채도 등만 남아있고 diffusion 연산 결과나 스마트 에이치디알 수치 등은 기록되지 않았다. 그러나 프로로우는 촬영 시에 활용한 모든 데이터를 손실 없이 담아내서 후처리 유연성을 높이는 것이 목표다.